한인 월남전 참전용사 동지회. 동지들 고맙다. 동규야, 여기 있는 10명의 동지들은 월남전에서 수없이 많은 죽음의 고비를 넘겼다. 지금 마피아의 세력이 아무리 강하다 하더라도 사즉생 죽음을 각오하고 우리가 대처한다면 반드시 마피아에게 이길 것이다. 맹호부대 중사 출신 박용범이 힘주어 말했다. 용범의 말에 동의한다. 우리는 이미 월남에서 죽은 몸들이다. 이미 죽은 몸들인데 무엇이 두렵단 말이냐. 우리 다시 한번 죽어보자. 백마부대 병장 출신 김태산이 결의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좋다. 오늘 지금 이 순간 피의 결의를 맺자. 모두 다 엄지손가락을 칼로 찔러 피를 뽑아라. 이 소주잔에 담아라. 소주에 섞어 함께 나눠 마시자. 지금부터 우리 건배사는 죽자로 정한다. 건배! 죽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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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기의 뜻에 모두가 동의해 피의 결의를 맺었다. 동기는 그날 밤 마피아 보스 토니에게 편지를 썼다. 토니, 나는 맨하탄 street vendor 30개를 운영하고 있는 제임스다. 우리 조직은 월남전 참전 특수부대 출신들이다. 너희들에게 우리의 자리를 절대 내어줄 수 없다. 이 순간부터 마피아와의 전쟁을 선포한다. 우리는 이미 베트남 전장에서 죽은 몸들이다. 한 번 더 맨하탄 거리에서 죽기로 했다. 우리의 자리 중 하나라도 건드리면 토니, 너는 죽는다. 마피아 간부회의. 제임스가 나에게 이런 편지를 보냈다. 한 번씩 읽어보고 각자의 의견을 말해봐라. 보스, 제임스 조직은 우리에 비하면 세 발의 피 정도입니다. 그냥 다 쓸어버립시다. 오케이 보스, 쓸어버립시다. 쓸어버립시다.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제임스 조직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 베트남 전쟁에서 살아 돌아온 특수부대 역전의 용사들이다. 물론 우리가 총력을 다한다면 이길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피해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 제임스는 죽기를 각오하고 살수를 필 것이 분명하다. 그리고 내가 더 염려가 되는 것은 우리가 그들과 격렬하게 싸우게 되면 뉴욕 경찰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우리 마피아는 지금 가진 것이 너무 많다. 이제 우리는 합법적으로 조용히 사업을 해야 한다. 내가 제임스를 한번 만나보겠다. 맨하탄 힐튼 호텔. Hey, Tony, nice meet you. Oh, James, fucking guy. 제임스, 너 마피아가 무섭지도 않냐? 무섭다. 그런데 우리는 가난이 더 두렵다. 그래서 우리는 물러설 수가 없다. Street vendor 30개가 우리의 전 재산이다. 이걸 잃어버리면 우리는 죽은 목숨이다. 토니, 너는 가진 게 많이 있지 않냐? 네가 물러서라. 너희가 공격하면 우리는 죽음으로 맞설 것이다. 토니, 너도 죽는다. 우리는 모두 살인면허 소지자들이다. Oh no, James. 오케이. 우리 함께 서로 도우면서 공존하자. 우리도 맨하탄의 street vendor가 30개다. 우리 힘을 합쳐서 다른 적들과 싸우자. 제임스, 너 맘에 든다. Thank you, thank you, 토니. 32가에 내가 경영하는 술집이 있다. 한통 낼 테니까 오늘 저녁 7시에 와라. 부하들 10명만 데리고 오면 좋겠다. Thank you, James. I'll be there 7 o'clock.